안녕하세요, 와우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번 1편 영상에 이어가지고 감도 찾기, 그러니까 1편 영상이 감도 찾는 방법이었잖아요. 이번에 배율 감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배율연사 꿀팁도 알려드릴 거고요. 제가 봤을 때 지금 다이아 이상 가면 거의 다 배율 연사를 합니다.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은 배율 연사가 제대로 안 되던가 아니면 내가 이렇게 감도를 맞춰봤는데 이 감도가 맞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겠죠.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된 배율연사 감도를 찾는 방법과 그 다음에 그 몇몇 유튜버 분들이 6배 연사라 치고 6배를 3배로 줄이는 게 6배 연사라고 몇몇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그거 아닙니다. 제가 좀 이따 그걸 증명해 드릴게요. 그거 보고 솔직히 좀 답답해서 이 영상을 올린 감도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일단 첫 번째 배율연사 꿀팁 중 하나거든요. 손잡이 문제가 좀 많습니다. 컴배 같은 경우는 수직이 거의 짱이거든요. 짱짱이에요, 짱짱. 진짜 넘사벽이에요. 하지만 모배 같은 경우는 수직 반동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제 생각은 조준 보조도 있겠다. 차라리 수직 반동은 어차피 잡을 수 있으니까 자이로랑 손으로 그냥 쭉 내리면 되잖아요. 대신 좌우 반동 같은 경우는 손가락이든 자이로든 잡기가 힘들어요. 그렇기에 저는 앵글을 추천드리고 그 다음으로 하프, 그 다음에 엄지, 수직, 라이트 순으로 저는 추천드려요. 두 번째 배그 꿀팁은 기울여서 안고 그 다음에 줌, 쏘기, 그러니까 이 총 세 가지를 한꺼번에 동시에 해야 돼요. 안기, 기울이기, 줌. 이것을 하는 이유는 여기 영상에 보시다시피 엄폐를 할 경우가 많아요. 왜냐하면 몸을 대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쏘는 경우 거의 없잖아요. 거의 기울이기를 해서 쏘기 때문에. 그래서 기울이기에서 연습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. 이 팁은 배율 연사뿐만 아니라 레드 도트, 홀로, 그 다음에 일반 상황에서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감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 감도 찾는 방법은 그 전에 1편 영상에서는 그 왼쪽 발판에서 25m 앞에 있는 곳에서 쐈잖아요. 이번에는 레드 도트과 그 5탄 나오는 곳 있죠. 훈련장에서 그 사이에서 70m를 바라보세요. 70m를 바라본 상태에서 6배든 4배든 3배든 배율 아무 상관없이 쏩니다.
그러면 이 지금 영상 보시다시피 두 번째 칸 안에 그 탄들이 다 들어가면 돼요. 이때 주의할 점은 40발 연사로 쏘셔야 돼요. 그리고 앉아서 쏘는 걸 전 추천드려요. 왜냐하면 저희가 보통 그 배율연사 할 때는 앉아서 쏘잖아요. 이때 앉아서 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반동 줄어들어요. 일어서는 것보다 앉아 쏘는 게 더 반동 줄고, 앉은 것보다 엎드려 쏘는 게 반동이 줄어들어요. 이거 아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6배를 3배로 줄이는 것이 왜 6배 연사가 아니라 3배 연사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6배 감도를 1로 하고 3배 감도를 이렇게 설정하겠습니다. 지금 0점 조절 상태 보시면 6배가 1, 6배로 돼 있죠? 이게 분명히 자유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. 안 움직이죠? 이 상태에서 0점 조절을 3배로 줄여보겠습니다. 신기하게도 움직이죠? 그럼 이게 뭔 뜻이냐? 결국에 6배를 0점 조절 3배로 하면 3배 감도로 설정된다. 결국에는 뭐냐? 결국에는 6배를 3배로 줄이는 건 3배율 연사지 6배 연사가 아닙니다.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1편 그리고 2편 영상을 통해서 감도를 잘 찾으셨